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조금 전에 어, 우리가 어, 어, 통곡물, 그 다음에 쌀 또는 뭐 현미, 그리고 이제 신이 만드신 그런 여러 가지 곡물들, 어, 무슨 채소, 어, 어, 그 다음에 뭐 감자, 고구마, 뭐 토란 많습니다. 그런 음식을 먹는, 어, 먹어야 된다. 그러고 육식은 어, 먹지 말아야 된다는 그, 어, 이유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제가 일일이 이제 이거, 어, 어, 어느 채식, 어느 채식 의사의 고백 그 내용이 보면은 그 이제 나와 있는데, 그에 대해서 육식을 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개략적인 그, 어, 뭐 제목만 읽어드린 거고요. 사실은 그 자세한 내용은 거기에 이제 너무 세세하고 너무 광범위하다 보니까 제가 그냥 뭐 중요한 부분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또 동영상 한 개 만들 거는 그 곡물로서 병을 고친다. 곡물을 잘 먹으면 병이 낫는다 이 말입니다. 그 사례를 지금 설명해놔. 그 중요하다 싶어 갖고, 그런 게 이제 그만 좋다는 걸 제가 강조를 하기 위해서 그 채식 이제 육식을 하지 말자는 그런 취지에 제가 또 이걸 한 개 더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요 책이 다 있습니다. 그거를 또 더 많아요. 뭐 그 다음에 이제 소금도 있고, 소금, 소금 설탕에 관한 이야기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 개략적으로 이제 제목 타이틀만 말합니다. 소금 같은 경우는 이제 먹어도 된다는 이야기고요. 설탕도 먹어도 된다는 했어요. 여기서는요. 어, 간단하게 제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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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과, 결과만 말씀드리는 그로 되어 있는데, 이제 그런 것도 자세히 이제 뭐 어떤 이유를 다 설명해 놨고요. 그 다음 제가 지금 이제 그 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어, 이거 병을 고친다 이 말입니다. 의사 병을 고쳤다 그 사례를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 그거를 좀 한 개 더 만들려고요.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이제 요것만 또 보시는 분이 있다 보니까 어, 제가 이제 요거를 그 아까처럼 그거는 또 그, 어, 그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존, 어, 존, 어, 의학 박사 존 맥두걸 어, 의학 박사 미국, 미국 의사고요. 어, 요, 저, 어, 한국에서 번역하신 분은 강신원, 강자, 신자, 원자, 예, 이제 작가님이신, 제가 작가님이라 칭합니다. 강신원 작가님이시고, 어, 번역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오월 일일 날 이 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저 제가 전화 통화하면서 이제 제가 어, 유튜브 좀 내겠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내 좋다 이래 하셨고, 아, 지금 보정판이 나와 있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리고 이제 이, 이 책, 이 책 해도, 이 책 내도 그 내용은 된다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말씀을 듣고 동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하고 싶은 거, 그 이야기하라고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
어, 요 이제 어, 병 치유, 병 치유, 병을 치, 치료, 치료한 사, 사례, 병을 치유한 사례입니다. 자, 녹말은 어떻게 인간의 병을 치유하는가 되어 있습니다. 요, 요건 작은 건 안 읽겠습니다. 막, 예, 너무 작았어요. 자, 내려갑니다. 요, 요, 이제, 요, 좀, 요, 요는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해결 방법 간단하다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서구, 어, 서구, 서구 선진국에서 병에 걸린 사람의 사분의 삼 정도는 비만, 심장병, 그렇죠. 제이형 당뇨, 관절염, 암 등 만성적인 질병으로 고생한다. 예. 이제 뭐 뚱뚱하고 막 살도 많이 찌고 그렇잖아요. 고기 같은 걸 많이 잡숴갖고 막 그렇죠. 고생한다. 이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먹는 음식은 뭘까? 육류일까? 유제품과 지방. 육류와 무엇일까? 육류와 유제품과 지방, 그리고 가공음식이다. 원인을 알면 해결 방법은 의외로 간단하다. 예, 되어 있습니다. 예, 보겠습니다. 음식 습관만 바꾸면 의외로 빨리 치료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질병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게 사례. 자, 건강이 계속 악화되고 있다고 해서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 다음 또 읽겠습니다. 질병은 그리 오래 계속되지, 계속되지, 계속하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하길 바란다. 질병은 반드시 역전된다. 회복은 의외로 오래 걸리지 않는다. 우리의 힘으로 얼마든지 해품을 찾을 수 있다. 질병의 속도를 역전시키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있다면 질병은 그 금방 역전된다. 근데 제가 말했죠. 하나님이 계실까 안 계실까? 그걸 걱정하지 말아 했죠. 계신다. 계신다 하고 모든 일을 하면은 더 잘 된다 이 말입니다. 예, 계신다. 그냥, 그냥 겉으로 입으로만 나불나불 된 게 아니고 마음 깊이 그렇게 느껴야 돼요. 예, 사업을 하시더라도. 그럼 뭐 택도 없는 사업 같고, 그 여기서 말하는 건 긍정적인 거예요. 뭐, 뭐 나쁘게 하는 거, 해롭게 하는 그, 그거, 그런 걸 목표로 정하면 안 되고, 긍정적인 거, 좋은 거, 희망적인 거, 그거를 이제 목표로 잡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예, 그런 뜻입니다. 역전된다. 이 모든 변화를 가능하게 하는 것은 핵심은 녹말 중심의 음, 식사로 바꾸는 것. 그것이 다 전장에서 언급했던 세 가지 독성 물질, 즉 과도한 단백질, 지방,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예, 콜레스테롤 여기에 이제 세 가지 독성 물질이라 언급한 겁니다. 예, 온몸에서 제거된 것이다. 식물성 음식에서 발견되는 완벽한 치유 물질들이 당신의 몸을 날씬하게 건강한 상태로 만들어 줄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뒤에 사례 같은 게 나옵니다. 아, 밑에, 아, 밑에 좀 약간, 예, 예, 이렇습니다. 예.
예, 또 보겠습니다. 인간의 몸은 스스로 치유 능력이 있다. 되죠. 치유 능력이 있다 이 말입니다. 이건 여러 곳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요. 예, 어, 인간의 몸은 스스로 치유 능력이 있다. 이거 좀 설명했고요. 어, 자연치유의 사례는 너무, 너무나 많다 이래 돼갖고요. 요, 요, 좀 내용이 좀 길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생략하겠습니다. 이제 실제 막 다친 겁니다. 그게. 예. 음? 어, 심장병도 자연치유된다. 예, 심장병도 자연치유된단 말입니다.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그런 사례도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예. 관절염도 치유된다 이 말입니다. 이거는 제가 사례 읽어보겠습니다. 어, 줄리안은 줄리안 환자가 있는 것 같습니다. 줄리안은 관절이 부어오르거나 뜨겁, 뜨겁거나 하는 등 관절염의 통증을 겪어왔다. 그녀는, 어, 그녀, 그녀는 동물성 식품의 야채 기름을 너무나 오랫동안 즐겨 먹었다. 그래서 신체의 면역 시스템이 쉽게 말하면 어, 야채 기름이니까 뭐 콩기름 그런 것도 그렇죠. 야채죠. 콩기름 또는 뭐, 뭐, 음, 뭐 참기름도 그렇죠. 참기름도 그런 거겠죠. 야채 기름을 너무나 오랫동안 먹였다. 그래서 실, 어, 실, 신체 면역 시스템이 거의 작동되지 않았기 때문에 식습관 개선 후의 엄청난 변화는 매우 놀라운 어, 것이었다. 개인 속도, 개인, 개인 속도는 엄청나게 빨랐다. 불과 며칠도 지나지 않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나타났다. 어, 그녀의 식단에서 동물성 단백질을 추방시키자 그녀의 몸은 관절을, 관절을 공격하는 항체의 생산을 즉각 중단시켰다. 나는 여러 번 그 광경을 지켜보았다. 너무나 빠르, 어, 빠르게 통풍의 붓기가 가라앉았다. 몸은 계속된 자기치유를 통해서 사, 칠 일 만에, 일주일 만에 고통스러운 염증을 가라앉혔다. 넉 달 동안 식용유 같은 각종 기름을, 기름, 그렇죠. 식용유 아까 말했잖아요. 식용유 같은 거, 그 다음에 뭐 참기름 뭐 이런 거. 기름 자체를 원래, 어, 함유한, 어, 식물 자체에 원래 함유한 기름과 구분해서를 끊고, 어, 각종 기름을 끊고 식단에서 동물성 식품을 제거한 결과였다. 어, 이거 지금 그랬네요. 이제 바로 내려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제거한 결과 있다. 관절, 관절염에 걸린 환자들의 칠십 퍼센트는 거의 며칠 만에 드라마틱하게 회복되었다 이 말입니다. 예, 이제 식생활만 개선하고 그 통곡물 그런 것만 이제 섭취를 해도 어, 낫는다 이 말입니다. 낫는 사례입니다. 예, 그 다음입니다. 암도 자연치유된다 이 말입니다. 암도 자연치유 치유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암도. 예, 그 정도로 이제 음식물, 음식물을 가지고 병을 치유할 수 있다. 이제 그럼 아까 했잖아요. 그 앞에 그 줄리아 이제 그 무슨 식물성 그런 기름을 다 없애고, 예, 그렇게 하다 보니 이제 그리고 또 약을 적당하게 쓰니까 빨리 회복됐다 나왔잖아요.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만성질병은 반드시 멈춘다. 만성질병 간단한 거는 반드시 멈춘다 말, 말입니다. 중병 같은 것도 고치는데 낮춘다 이 말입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저, 저 타이틀만. 흡연, 커피, 알코올, 약물 복용 같은 건강하지 않은 습관은 오래전부터 인간의 나쁜 습관을 알려져 왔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음, 그 우리 제 캐치프레이즈 그 갈매기 소식 티비 그 방향 그 밑에 보면 해놨잖아요. 어, 그, 음, 젊은 층에서는 그, 그 음주는 좀 줄이고, 음주는 이제 절제, 절제하고, 그, 그 다음에 담배는 그 말했잖아요. 이제 절대 하지 말고, 술은 조금씩 먹는 건 괜찮은데 하지 말고 되잖아요. 제가 만들어 놨잖아요, 벌써요. 제가 이거 보고 만든 거 아닙니다. 다 만들었습니다. 계속적으로 확대하는, 계속적으로 확대하는 이러한 잘못된 습관을 깨달았다면 이와 같이 끊어야 한다. 방법이 없다. 지금 바로 중단해야 한다. 도전하지 않으면 변화가 없는 것이다. 고통의 원인을 찾았다. 면 해결책은 아주 쉽다. 모든 변화는 기본적인 진리를 깨닫는 데서 출발한다. 질병을 예방하고 인체의 타고난 자연치유 메커니즘을 활성화시키고 날씬한 체형을 유지시켜주는 최고의 방법은 야채와 과일을 곁들인 녹말 중심의 식습관이라는 것을 명확해졌다 되잖아요. 그리고 동물성, 어, 예. 예, 이제 이렇습니다. 그리고 동물성 식품과 식물성 식용유 같은 기름을 피해야 하면 물론이다. 음, 나죠? 예, 식용유. 우리 <laughs> 식용유, 뭐 식물성 기름, 그냥 뭐 식용유 많이 쓰죠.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뭐 아마유, 뭐 해바라기유 많이. 에, 기름 피해야 물론이다. 가, 간, 어, 건강과 자연치유로 가는 커다란 발걸음은 지금 실현하기만 하면 된다. 녹말 중심의 식단으로서 식단으로의 변화가 예상치 못한 엄청난 결과를 어, 선물로 줄 것이다. 어, 지금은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볼 땐 그래요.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너무나 그 뭐 햄버거나 이런 데 찔이 있다 보니까 좀 요, 요, 책에서 말한 것보다 시간 좀 더 걸릴 거예요. 근데 햄버거나 이런 데도 뭐 식기는 한 가지만 그런 게 아니고 뭐 햄버거부터 해갖고 뭐 여러 가지로 이런 그런 음식들이 그 이제 이게 습관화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시간은 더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치유가 된다 이 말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어, 예. 음. 어, 그럼 이것으로 어, 어, 제가 그동안 쭉 설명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저 무병장수, 그 다음에 무사고 장수, 예, 그렇고, 음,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어, 우리가 성인들 같이는 안 돼도 성인들이 하신 그런 건 따라서, 따라서 해야 된다. 우리 본받을 수 있다. 그, 그래, 그렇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음, 우리가 이제 또 외로움. 보면 우리가 외롭는 게 혼자 사는 게 아니라, 이제 내가 아닌 아내 뭐 심장이라든지 오장육부는, 오장육부는 또 나, 나의 의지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다 가족들이란 말입니다. 그게 오장육부가 내 속에. 그럼 그 안에 뭐 심장 한 사람이, 어, 콩팥, 콩팥 두, 두 사람, 이렇지면 그, 저, 혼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외롭다는 그 생각을 버리고, 그 다음에 또 신이, 신이 또 같이 늘 하거든요. 그럼 외롭지 않아요. 마음을 그런 식으로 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또 살아가면서 이제 그런 의미로 제가 이제 그렇게 해야 이제 우리가 어, 무병장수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자, 신념 있잖아요. 그 장수한 사람 보면 또 이래요. 자식 하나가 장가를 안 가고 오십 살 장가, 장가 안 가서 그러냐 뭐 할머니가 뭐 걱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오래 사는 거예요. 저 아들내미 장가 갈 때까지 산. 그 칠십 살 아들 돼도 <laughs> 살아 계시는 거예요. 지금 제가 딱 보니까 분석해 보니까 그래요. 보니까 끈한 그 안에 그 목표가 하나 있어야 돼요. 예, 실현 가능한. 예, 그 뭐 실현 가능하게 해야 돼요. 막 택도 없는 뭐 달나라 가겠다 그런 거 하면 안 되고, 아들내미 장가 보낼 때까지 내가 살아 있겠다. 예, 그런 걸 가진다거나. 그래서 이제 거기 신이 있다는 거, 그걸 이제 그거 제가 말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된다. 예, 그, 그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음, 제가 그러는 겁니다. 음, 절대로 저는, 예, 헌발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으로서, 어, 우리가 이제 육, 육식을 하면 안 되는 관계 만들었고, 그 이제, 예, 이거, 어, 채식이 또는 이 통곡물이라든지 뭐 이제 야채, 통곡물 이런 것들이, 음, 그건 이제 삶아 먹는 거, 예, 그건 괜찮아요. 그러니까 신이 그, 뭐, 이, 이 곡식은 삶아 먹으라 했어요. 예, 그것까지는 괜찮아요. 그냥 양을 줄이면 된다, 이 말입니다. 양을 많이 먹으면 안 된다. 이제 그 쌀도. 그래요. 저는 저 같으면 현미를 먹으면 안 되고, 그냥 쌀 먹으면 돼요, 쌀. 예, 쌀에다 이제 콩을 좀 더 섞어야 되는데, 저는 팥만 섞고 이제 좀 더, 저는 콩을 여러 개 먹으니까 뭐 더 좋던데, 저는 콩을 좀 이제 귀찮아서 막 <laughs> 팥만 여 먹다 보니 좀 안, 안 낮아요. 그러니까 콩을 여러 개, 뭐 많이 넣을수록 좋아요.
예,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저, 저 같으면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게 저는 또 그 저 통풍에 영향을 줘요. 그러니까 콩을 좀 적당히 해야 되니까 안 엮고 좀 판판 엮거든요. 그래서 콩을 한 개 정도 더 엮고 그러면 조금 몸이 그 달라집니다. 쟤는, 쟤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 이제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내 생각이 내 생각이기 때문에 다른 분 의견도 들어보고 이제 책도 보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좀, 좀 발전해 갈 거예요. 저는 오늘 이제 처음 알았어요. 저 처음 아는 게 많아요. 지금 보면은 어, 그, 저, 어, 얼핏 뭐 본 적은 있었지만 구체적인 사례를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는 지금 그 의사님이 또 이제 이런, 이런 분야 전문 아닙니까? 또 환자를 많이 보잖아요. 예, 환자를. 제가 자꾸 사례 같은 거 이런 거 자꾸 이제 같이 들어보자 들어보자 하는 것도 이제 자꾸 발전시키기 위해서 이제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저 얼마 전에 영도 가서 연세 물어 백 살 좀 보이는데 물어보면 팔십오 세라 하더라고. 그럼 물어보면 생선을 좋아한다 했어. 특히 고등어. 그러니까 그게 지금 요 책에 나와요. 인, 인, 인이 있단 말이야. 아, 수원, 수원. 고등어는 수, 어, 저 고기들은 수원, 수원에 째리가 있다. 수원. 예, 그래 수원 때문에 그 수원 독 그런 것 때문에 등이 휘-, 휘어지고 등이 계속 아프다 했어요. 등이 무슨 암 같은 거라든지 그 중병이란 말입니다. 예, 느낌에는 그래요. 그래 휘, 휘어진다. 그 뭐 이제 그래 뭐 이제 뭐 저는 뭐 운동 같은 거는 자세히 물어보지 못했고 너무 막 쭈글쭈글쭈글해서 얼굴이 그래서 있자 보니까 팔십오 세밖에 안, 안 된다더라고요. 그래가 내가 이제 자꾸 물어보니까 육고기는 안 먹는데 생선을 그리 좋아한다더라고. 그래 무슨 생선 고등어를 하더라고. 그리고 이제 예, 예, 그런 말씀이 계셨습니다. 이것으로서 그러면은 영상 동영상 두 개를 만들고 어, 자세한 거는 이제 책을 한번 뭐 그래서 보시 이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촬영을 끝마치겠습니다.